다시 조선으로 돌아간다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서 하는 소리야? 우리한테 정보가 넘어온 뒤로 모두가 널 의심하고 있어.
어쩔 수 없잖아. 내가 의심받으면 회사도 안전하질 않아. 내가 책임져야 할 직원들이 이백 명이 넘어.
그래도 시간이 좀 지나면 좀 더 안전한 방...
스파이한테 너무 후한 대접 아니야? 스파이는 목숨 걸고 하는 거라고 누가 말했었지?
하여간 대단해.
어쩌면 내가 실수한 건지도 몰라.
뭐?
이렇게 있을 수 없어. 내가 해결해야 돼.
이미 충분히 했어.
나만큼 총독부에 접근이 쉬운 사람도 없잖아.
암튼 몸 조심해.
아,
식사하셨어요?
아이고 해장을 해야 될 것 같아. 이게 야, 아직도 그 오질오질한 게 아유 눈 뜨기도 힘드네 진짜. 야, 일영아, 그 배 시간이 한참 남았다. 내일 그 해장을 해야 되니까 핫도그나 좀 먹고 와야겠다. 야, 짐가방, 너는 여기 딱 기다리고 있으라. 혼잣말이다.
잘 다녀와.
응? 끝이야? 오, 너무 깔끔해서 살짝 서운한데? 좀 더 잡아봐.
지금 전 세계가 전쟁 중이야. 특히 조선은 식민지 상태고.
진짜? 지금 알았어.
그러니까 당신이 배를 타고 간 도중에 혹은 조선에 도착해서 일본군한테 죽을 확률이 없지 않다는 거고.
아주 축복 어린 배웅 인사 정말 고맙습니다.
그걸 다 알면서 가야 할 길을 가겠다고 하는 당신이 멋지다는 말을 하려고 하는 거야.
그래, 내가 좀 멋지긴 하지.
당신이 죽으면 나 딱 일 년 후에 재혼할 거야.
메리. 와, 평생 이렇게 쿨한 와이프일 계획이십니까, 미세스 유?
나도 뱃속에 지켜야 할 생명이 있으니까. 그러니까 죽지 마. 당신 없이 밥도 잘 챙겨 먹을 거고, 당신 없이 우리가 걷던 호수를 거닐 거야. 아마 난 괜찮을 거야.
당신 없이 매일 밤 좋은 꿈 꿀 거고, 당신 없이 우리가 함께 읽던 책을 끝내겠지. 아마 난 괜찮을 거야. 자꾸 잔소리할 사람 없으니 자유가 되었다고 느낄래. 조금 늦어도 올 수 있다면 난 괜찮아. 서둘지 마. 어디에서도 난 잘 이겨내니 걱정 마. 많이 그리워하지는 않을게.
당신 없이 매일 밤 혼자 잠들 거고, 당신 없이 외로운 거리를 혼자서 거닐겠지. 늘 그립겠지 네 목소리. 자꾸 잔소리 할 사람 없으니 참 조용해 좋다고 느낄까. 당신 없어도 난 괜찮아, 괜찮을 거야. 함께 없어도 우린 항상 완벽한 듀엣을 부를 수 있어. 우릴 이끌어줄 거야 그때처럼. 깊은 밤 들려오는 당신 숨소리도 별 얘기 아닌데 웃는 네 얼굴, 모든 것을 맘에 담고 갈게. 돌아올게.
돌아와줘.
당신이 있는 일상으로 돌아갈게.
돌아와줘. 나 혼자 있는 일상으로.
더 이상은 혼자 꿈꿀 수 없어.
둘이 아닌 세 명이 되어서 지켜줄 존재가 있으니까.
당신 없어도 난 괜찮아, 괜찮을 거야. 함께 없어도 우린 항상 완벽한 듀엣을 부를 수 있어. 혼자 잠든 밤 꿈에 달려와
서로의 얘기 들려줘.
우릴 이끌어 줄 거야 항상.
그러니까 꼭 건강하게 다시 만날 때까지 약속. 걱정하지 마. 당신이 없어도 난 괜찮아.